코스 요리를 해주신다고.
안녕하세요. 저는 지중배입니다. 우리가 이제 클래식 음악을 하는 클래식을 얘기하면 파스타의 고전을 한번 보자, 기원전의 모습을 한번 보자.
아, 파스타의 고전.
파스타의 반죽이 뭐예요?
밀가루 치죠.
그렇죠.
아,
그래서 지금 생 밀가루를 반죽을 하고 계신 건가요, 지금?
네, 제가 지금 온 거는 지금 이태리에서 많이 쓰는 이제 입자가 좀 굵어요.
아, 네.
네, 굉장히 굵은 입자라서 그걸로 이제 면을 만들어서 가장 원초적인 파스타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선생님께서 오늘 면까지 뽑아주시는 건가요?
면은 이제 호찬 씨가 뽑을 거예요. 어떻게 괴롭혀 볼까 하고 있어요.
네. 이야기를 나누고 선생님께서 요리를 오늘 한두 가지를 준비하신 게 네.
오늘도 서초동.
음.
서초동에서는 우리 음악인들이 연주를 끝나고 그 피로를 풀기 위해서 이렇게 한두 잔씩 또 마시러
그죠.
그렇죠. 네, 네.
가잖아요. 오늘은 좀 그 컨셉으로 가보려고
와.
음,
아까 거창하게 코스 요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안주입니다.
네.
네. <laughs> 이미 다 계획이 있으시네요.
알겠습니다.
계획은 아까 우리 장 보면서 했어요.
아, <laughs> 같이 저희가 촬영 전에 장을 미리 봤거든요.
그렇죠.
네.
언제 이렇게 지휘자가 되겠다고 결심하게 되신 계기가 있으세요?
국민학교, 초등학교죠.
국민학교.
처음 한번 보러 갔어요. 그 오케스트라 연주를. 그 연주를 보고 그 매력에서 빠졌었죠.
어,
그럼 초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지휘자의 꿈을?
지휘자의 와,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지휘자의 꿈을 꾸셨다는 분은 사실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뭐 보통 이제 악기를 하다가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이제 또 작곡을 하다가 또 넘어가신 분들도 계신데,
인문계 중학교를 다녔, 남학교 중학교를 다녔고, 학교에 있는 애들, 악기하는 애들, 악기를 집에 가지고 있는 애들까지 모조리 모아가지고 조금 앙상블을 만들었어요.
네네네. 아, 정말요?
와,
운동회 때 하고 조회 시간에 동해물과 부산하고, 그게 이제 처음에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네. 동해물과.
와,
그럼 그때 지휘를 하셨던 거예요?
아니, 지휘죠. 그냥 뭔가 박자 맞추고 같이 리허설하고.
그래도 박자 맞춰서 이렇게 박자에 맞춰서. 네. 서울대학은 지휘과를 한 명 뽑나요?
네, 한 명 뽑고 안
네.
기도 하는 거구나.
뽑기도 하고요. 네.
아,
그렇구나. 사실 독일음대 지휘과 입시가 정말 힘들잖아요.
맞아요. 진짜 또 어렵더라고요.
네, 일단 피아노를 엄청 잘 쳐야 되잖아요. 가지고 오페라를 직접 오페라 코치를 직접 치면서 이렇게 디렉팅을 주는 거 그런 것들이 지휘과에서 굉장히 중요한 커리큘럼이죠.
네, 코치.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뭐 입학할 때, 졸업할 때.
네.
네.
독일에서 이제 대학원을 졸업하시고 또 그 다음은 어떻게?
운이 좋게도 이제 졸업과 동시에 이제 트리어라는 도시의 이제 극장에 이제 principal conductor로 이렇게 일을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아, 네.
취직을 한 거죠.
근데 지금 말씀하시면서 반죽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휴식기가 필요.
휴식기가 좀 필요합니다.
오. 자, 그러면은 애피타이저를 하기 전에 좀 시간이 걸리는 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뭘
다시 제가 될 거를
닭다리살.
닭다리살 한번 헹구고요. 안주로서 중요한 거는 기름진 음식이다. <laughs> 가라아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가라아게를 직접
일식으로.
저희가 나중에 이제 요리 배틀도 준비하고 있는데 혹시 참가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배틀이요?
네. 음악가들의 요리 배틀.
물론이죠.
아,
와.
선생님 평소에도 이렇게 댁에서 많이 해 드세요?
네.
아,
무슨 요리를 많이 하세요?
제 아내가 원하는 거 많이 합니다.
그리고 자녀분이 또 있으신 걸로 아는데.
20개월 된 이제 딸이 있는데 이유식부터 해가지고 계속 해왔죠.
아, 호찬이랑 같이 연주를 하시는 게 어떤 연주인지.
제가 올해 이제 하반기에 예술의 전당에서 기획하는 신세계와 함께하는 토요 콘서트라는 프로그램을 이제 맡게 되었는데, 슈만 첼로 협주곡과 제일 잘 어울리는 첼리스트를 찾다 보니까 호찬 씨가 나온 거예요.
네, 네. 네. 아, 정말요? 아, 지휘자님께서 직접 정하셨군요.
그렇죠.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아, 더 기대가 되는데요. 이 오케스트라에서 지휘자님이 왜 꼭 있어야 하냐? 이미 뭐 전문적인 음악가들이 다 모여 있으면은 그분들이 그냥 하는 걸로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맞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실내악을 하거나 했을 때는 지휘자 없이도 여러 명이 같이 연주를 하게 되죠.
그렇죠.
서로 들어가면서 서로 그 곡을 이제 공부하면서 하게 되죠.
음, 네.
근데 이제 인원이 많아지면서 조금씩 물리적으로 이게 힘들어지기 시작해요. 초반에는.
네.
가지로 지금 간장도 있고 정종도 있고 미림도 있고 다진 생강도 나오고
네.
네.
전분도 있고 이런 다양한 재료들이 나왔는데 이거를 누가 어떻게 섞어가지고 한 음식을 만드는 거와 지휘자 역할은 똑같은 거라고 저는
아,
그래서 가라아게를 지금 할 텐데
명쾌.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음악이 숙성되는 것처럼 조금 재워서 칩니다.
음. 선생님께서 생각하시기에 그럼 지휘자가 갖춰야 할 첫 번째 덕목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인성인 것 같아요. 기본적인 뭐 악기를 해야 된다, 실력이 있어야 된다, 그건 우리가 가지고 가야 되는 거고, 그건 테크닉이고, 지금 덕목이라고 하셨으니까 인성인 것 같아요.
그건 기본으로. 그렇죠. 네. 네, 네.
기업의 CEO 혹은 뭐 리더가 지휘자도 마찬가지로 직접 뭔가를 하진 않죠.
그렇죠.
각각의 연주자들이 정말로 오랫동안 공부했던 프로 연주자들이고 각자의 음악이 완성되어 있는 분들인데 그 앞에서 무엇인가를 직접 연주하지 않고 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네.
그것을 이렇게 통합시켜가지고 한 목소리로 한 음악으로 만드는 역할이 지휘자 역할인데, 그 리허설 기간 동안에 많은 것들을 이제 말로서라든지 설명을 한다든지 몸으로서 만들어 나갑니다.
네.
근데 그건 1차적인 것이고, 이제 공연 때는 모든 그 음악가들이 굉장히 수준 높은 음악가들이기 때문에 어떤 미묘한 움직임에도 반응을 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바로 반응.
그거는 저기 보세요. 반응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근데 아무리 저기 보세요 해도 이 사람이 그 존재가 미미하면은 뭐야 이렇게 돼버리죠. 연주 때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있을 수도 있고, 연주의 긴장감을 더 상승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어떤 제스처가 있을 수도 있고, 그 상호작용이 서로 딱 맞았을 때가 좋은 음악이 나오는데, 그 영향력 혹은 뭐 카리스마라고도 하고 아우라라고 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은 이제 실력과 인성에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카리스마라고 할 수 있는. 네.
에피타이저는 뭔가요?
에피타이저는 그 상큼하게 필요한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참치회를 가지고 타르타르를 했어요.
우와.
타르타르와 타르타르.
참치회 타르타르.
네.